오늘 시장은 주주환원 이슈와 실적 모멘텀이 눈에 띄었어. 이차전지는 희비가 갈렸고 이벤트성 종목도 강하게 움직였지. 자, 그러면 오늘 특징 종목 흐름을 테마별로 정리해볼게. 첫 번째는 주주환원 강화 흐름이야. 현대엘리베이터는 배당 재원을 키우며 고배당 정책을 다시 강조했어. 세방전지는 배당 성향을 올리고 자사주 소각까지 꺼내며 디스카운트 해소를 노렸지. HL홀딩스는 자사주 매입과 소각 기대가 살아있고 HL만도 개선이 받쳐줘. 결국 이 라인은 확실한 현금 흐름과 주주 친화 정책에 수급이 붙은 흐름이었어. 다음은 자동차와 소프트웨어 value chain이야. HL만도는 미주 물량과 멕시코 효율화로 수익성 개선을 증명했어. 현대오토에버는 현대차와 대규모 아이티 계약을 따내며 외형 성장 기대를 키웠지. 아진산업은 미국 비중이 커지고 에스유브이 생산 호조 수혜가 이어졌어. 결국 완성차 디지털 전환과 북미 축이 동시에 주목받은 그림이었어. 이어서 반도체와 스마트 제조 쪽을 보면 에스케이는 정책 변화 기대와 실트론 가치 부각이 핵심이었어. 에이디테크놀로지는 흑자 전환 후 개발과 양산이 커지며 체력이 붙었지. 동진쎄미켐은 첨단 소재 성장과 거버넌스 개선으로 재평가를 노려. 결국 기술과 구조가 동시에 개선되는 종목으로 매기가 모였어. 바이오와 헬스케어는 선택과 집중이 보였어. 에이비엘바이오는 잇단 기술 이전과 추가 데이터 기대가 이어졌어. 코오롱티슈진은 티지 씨 상업화 잠재력과 외국인 수급이 결을 만들었지. 케어젠은 경구용 지엘피 일 데이터로 관심을 확 끌었어. 결국 임상과 기술 이전 모멘텀이 있는 이름으로 시선이 모였어. 이차 전지는 혼조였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단기 실적 부담과 수요 둔화 우려가 부각됐어. 엔켐은 씨에이티엘 대형 공급 계약 임박 보도로 기대가 커졌지. 피엔티는 유럽 전극 장비 수주로 해외 파이프라인을 채웠어. 결국 업황 불확실성 속에서도 수주 뉴스는 차별화에 성공했어. 마지막은 이벤트와 이슈 변동성이야. YTN은 법원 판결로 최대 주주 승인 취소가 나오며 급등했어. 삼성스팩 십이 호는 신규 상장 첫날 수급이 몰렸지. 넥스틸은 대규모 손해배상 피소 소식으로 리스크가 부각됐어. 결국 뉴스 한 줄에 민감한 이벤트성 흐름이 강했어. 오늘은 주주환원에서 스타트 자동차와 스마트 제조로 확산됐어. 바이오가 모멘텀을 받았고 이차전지는 뉴스에 따라 갈렸지. 이벤트주는 개별 뉴스에 매수세가 집중됐어. 내일은 배당과 소각 같은 정책 이슈 그리고 실적 가시성이 핵심이야. 뉴스 민감 종목은 변동성에 유의해서 체크하면 좋아. 종목별 상세 등락률은 설명란을 참고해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